안녕하세요. 요즘 라데온 그래픽 카드가 전보다 많은 판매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전보다는 소위 라라랜드라고 불리우는 조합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궁금해졌습니다. 갑자기 라데온 그래픽 카드가 어떤 이유로 잘 팔리기 시작했을까요? 직접 테스트를 통해 어느 정도의 가격과 성능이 나오길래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테스트에 진행된 그래픽카드는 XFX 라데온 RX 칠천팔백 XT Magnetic Air Black 모델과 XFX 라데온 RX 칠천구백 GRE Magnetic Air WHITE 제품으로 진행했습니다. 일반적인 그래픽 카드와 달리 독특한 디자인으로 팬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사용자가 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장점, 게다가 다른 컬러의 쿨링 팬도 별도로 구입이 가능해서 기호에 맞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돋보였습니다. 그럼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테스트 영상 함께 보실까요? 테스트는 아래 사양으로 진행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천팔백 엑스티입니다. 보시다시피 QHD 환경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RX 칠천팔백 XT 중 상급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칠십삼만 팔천 원에 이 정도 성능이면 가성비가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칠천구백 지알이입니다. 확실히 칠천팔백 엑스티보단 성능이 좀 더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대략 십에서 십오 퍼센트 성능이 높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팔십팔만 구천 원으로 가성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좀 더 성능을 끌어올리고 싶으시다면 개선되어진 에이에프엠에프 투 기능을 이용하시면 프레임을 대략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까지 좋은 프레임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성능이 괜찮은데 왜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더 찾지 않는 걸까요? 아무래도 그동안 가장 불만이었던 드라이버 인식 때문이었을 텐데요. 예전에는 게임에 따라 성능 저하 이슈라든지 그래픽 이슈들이 있었던 적도 있어 아직도 그런 이미지가 남아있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걱정은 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데온 그래픽 사용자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에이에프엠에프 투라는 기능으로 좀 더 개선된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테스트로 사용한 컴퓨터 가격은 어느 정도 할까요?
가격은 백오십칠만 원으로 피씨포맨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저렴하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해당 피씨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유알엘 또는 피씨포맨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곧 특가 피씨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